파티랭 11, 11연승 무슨 얘기인가요? 네.
일단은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건 제 전적이 아닙니다. 제 얘기가 아닌데 이제 다들 제 전적이다, 제가 파티랭 71연승을 했다라고 와전이 돼서 제가 안 했다고 해도 공지를 올렸어요. 먼저 제가 했던 적이 없다고 했는데 그게 거짓말이래요.
그러니까 여기 멤버는 71연승 한 거 맞네요, 그러면?
네, 맞아요.
그럼 이게 71연승이 일단 있는 얘기네. 지인분 혹시 디스코드 잠깐 얘기 가능한가요?
아,
아, 이 계정 주인이 71연승을 한 거고 실버부터 마스터까지 30연승 하고 나서부터 같이 해달라.
정확? 맞아요, 맞아요.
근데 핵을 한 번도 안 만난 거예요?
핵이 있었는데 핵 쓰던 애가 튕긴 적도 있고 이 얘기가 나와서 제가 그 71연승 그 아이디 본주한테 뭐 본인 인증이나 이런 거 그냥 방송 찍어서 올려놓는 게 낫겠다고.
형님들 파링은 그냥 이렇게 하죠. 시즌 3일 전에 본인이 방송 켜서 파티랭 그 멤버 짜서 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끝나고 나서 사람들이 이상하다, 원격으로 불러서 원격까지 해주세요.
네.
아시겠죠? 그리고 아예 핑계 없게 다시 완벽하게 해서, 솔직히 집이랑 완벽한 환경은 못 맞춰주지만 완벽하게 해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delay도 걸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해명할 게 남았어요. 이대로 흐지부지 끝내면 아니다라고 생각해서 다시 하는 겁니다.
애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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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저. 죄송하다. 나 빠질게. A 좀 떼줄래?
요, 포리.
아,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나 포지 유지할게 그냥.
우리 피쇼 필이거든.
아, 나 업센 땡길게.
얘네들이 짓고 있긴 해.
애션 몰라. 일어났다.
다운에
센사박, 센사박, 센사박.
야,
야, 근데
둘 다 스나야, 둘 다 스나. 짤스나 조심, 짤스나.
아, B 봐도 돼, B 봐도 돼.
A 보자, A 보자.
센사박, 센사박.
센사빵 P35, 개감시.
예전, 예전, 예전 스나, 예전 스나, 예전 스나.
전에 센사빵.
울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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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통.
애전스나.
센 몰라, 센 몰라.
온다, 온다. 천막이, 천막이, 천막이. 바로. 천막이, 천막이.
필, 필, 필.
카피.
얘 센이었던 애. B 조심, B
하나 더
A 조심, A 조심, A 조심.
조심.
A 조심.
B만 조심해볼래? 아, 천막이, 천막이, 천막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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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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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울길 가나요? 울길 가나요?
P 6 P.
오씨.
어!
미션 성공.
어!
그러니까 그 본인 인증 다 불러서 시켜주신다고 하셨으니까 본인 인증 다 하고 정지 이력 없으면 패스하는 걸로 하면 되나요? 뭐 갤러리든 뭐 서플라이든 여기 다 있을 거 아니야, 형님들. 링크 보고 하자고요? 당신 얘기밖에 없네요. 이건가요? 자, 그러니까 이거 너무 많아. 이거 뭘 보라는 거야?
일단 이거는 없는 사실입니다. 제가 어저껜가 그저께 주한 오빠랑 단둘이 2인큐를 했어요. 주한 오빠랑 이제 두 인큐 할 당시에 여기 얘랑 얘 한 명 친구를 만났는데 이 친구가 그 당시에 주한 오빠를 핵의심을 했어요. 자기가 핵인데 우리 바코드 핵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한 판이 끝났는데 여기 서겔에서는 저랑 이 사람이랑 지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랑은 한 판 만난 게 다고 모르는 사람인데.
아, 하지 않기 이거는 누구 아이디 모르나요?
그 아하지 않기가 소니랑 친구고 2인큐인데
아, 소니랑 친구고 2인큐라고요? 네.
근데 이게 왜
예, 핵으로 두 명이 만난 거예요. 아하지 않기랑 소니.
이 둘이가 핵인데 이제 이 판 처음 만났다 이거죠.
네. 그 다시 보기 최근 거 보면은 저도 끝나고 차단하거든요.
이거 이 판인가요?
네, 2판이에요.
네.
아, 네.
2판이에요.
일단 2인큐는 인증됐죠? 일단 요 부분 넘어가 되나요? 자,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제 지인들 전적을 올려놓은 거예요.
성현 키키 이게 2019년 전적을 기하네요. 보다 보니 높을 때 나왔는데 낮아 이렇게 혹시 사인가 싶어 조금 더 찾아봤습니다. 이랬던 그가 24년 폭풍이 된다. 이렇게 돼서 별레전드 찍었고 이렇게 찍었고 찍어서 찍어서 그의 폭풍은 현재도 진행형이다. 코리아 대형사에서 2023년부터 기능 사용 시작. 그리고 또 이렇게 해서 레전드 찍으시고 자, 이렇게 계속 게임을 많이 하셨네요. 존나 게임 많이 하네. 뭐야. 또 이렇게 해서 뭐 찍으시고, 그러니까 이걸 해서 2021년 기록은 X. 이분의 KDS는 주식과도 같습니다. 아, 오르락 내리락 해서. 자, 다커님 2024년까지 단 한 개의 랭크전 기록 확인. 특이하게도 첫 파티 랭크보다 100위권 파티 랭크에 도달. 저 평균 데미지 KDS면 승률이 50%조차 사실 넘기기 힘들. 그리고 5인큐 하면서 승률 비약적 상승 70% 확인. 2019년 이전 2023년 기록 없음. 깡통 계정. 아니 근데 20년도 기록은 20기록 3개. 이게 정리했을 거 아니야. 자, 포리님의 친구 포리. 그러니까 이 뭔데 마지막이 뭐야? 그러니까 포리 이 사람이 신창들이 병영이 오르락 내리락 문제가 됐다. 이건가? 나중에 논란 있으면 따로 또 뭐 방송을 이 사람이 키던지 그 디코 라이브로 뭐 대화 디스코드로 대화하든지 할게요, 형님들. 자, 이제 여기서 이거는 마무리 짓고 이제 본인 인증 확인 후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시간 너무 죄송하고요. 궁금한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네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저희도 저희가 하고 싶어서 괜찮아요. 근데 저 아이디들이 그 71연승 할 당시에 썼던 아이디들은 그 지금 술 마시고 있는 사람 걔가 많고요.
일단 그 사람이 지금 술 먹고 있지만 지금 같이 했던 사람이 지금 다 와 있잖아요, 맞죠?
네. 네, 맞아요.
참여를 했던 사람이 한 명이라도 정지 이력이 있으면 안 되니까 허락 받았으니까 일단 누구부터.
클랜 마스터 형부터 할게요.
이거 뭐 보여준다나 여기서?
일단 본인 인증했고 잠시만요. 보겠습니다. 4개 다 보여주세요. 일단 4개 다 여기 로그인 돼 있는 건가요? 그 보기로 형님 살짝 왼쪽으로 당겨주실 수 있나요? 그 화면 안 보여가지고. 네. 그 게임 선택하시고 서든어택 하시고 닉네임 키스나우. 네, 그거 하나 먼저 들어가 주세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이제 같이 했던 사람 또 다른 사람 보면 되나요 지금? 이제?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이게 본캐이고요.
네.
들어가면은 이게 본캐예요.
네.
그리고
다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같이 했던 아이디가 있나요, 이 중에?
그거는 없고 그 술 마시고 있는 친구 아이디가 3개 있어요.
아, 네. 그러면 이제 규백님이랑 준하님이랑 이제 둘이서 아이디를 두 개 빌려서 했다는 소리죠?
네, 맞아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사람들은 자기 아이디로 했다 이 말이죠?
근데 제가 일단 5명 하는 인원을 부른 게 그때 71연승 했을 때 참여한 인원들을 본인 인증하는 건 줄 알고 불러가지고 그 아이디 주인 본인 인증이 아니라 참여한 사람 본인 인증을 본다고 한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참여한 사람도 그러니까 본인지 보고 그 아이디 주인도 썼으니까.
아, 네. 네네. 아, 네. 그러면은 일단 현중아 너도 해.
예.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대룰인의 아이디는 누구인가요? 술 마시고 있다고 했는데 그 사람의 아이디가 총 3개인 거죠 그러면?
네, 그 친구 아이디가 3개인 것 같아요. 아이디도 딴 걸로 돌려 써서 여러 가지 더 있을 거예요.
일단 이거 71연승 할 때 그 멤버에 대해서 그것만 인증해주면 되거든요. 멤버랑 그 아이디 빌렸을 때 그 빌린 사람의 아이디 정지 이력이 있는지 없는지.
네.
이거 할 때 남성분 5명이 사신 건가요?
네, 맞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논여모 확인됐고요. 그리고 아까 참여했던 남성분 한 분 더 있었지 않나요?
술 마시고 있는 친구.
아, 그분 하나 남았네요. 그러면 일단 본인 인증 여기서 하고 제가 내일이나 내일 모레나 그 인증을 해서 그걸 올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형님 그 화면 공유하기 할 줄 아시나요?
네네.
부모님 계정 한 개밖에 없으시죠?
그러니까 지금 그 71연승 한 아이디 있죠. 이게 부모님 계정이거든요.
지금 아이디 근데 왜 이렇게 많으시죠?
모르겠는데 일단 이거 다 보기 할 수는 있긴 해요. 왜냐면 이게 동생도 같이 했던 그거라 이거 옛날에 이게 대룰인 아이디거든요.
네.
지금 영어 71연승 한 거.
네네네. 네, 그거 일단 보여주세요.
일단 보기
근데 언제 만들었는지 볼 수 있나요?
이게 잠깐만요. 2011년이요.
아, 2011년.
제가 옛날부터 서든을 했던 유저라서
그리고 이건 2012년? 최근에 아이디 만든 건 없나요?
저는 다 옛날 아이디예요.
아, 다 옛날이네.
네, 뭐 이거 다 보여드릴까요?
아, 네네네. 일단 이거 올려야 되니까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일단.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세요.
네.
일단 시간 빼서 너무 죄송하고요. 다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죄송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형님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너무 힘드네요. 형님들 인증만 지금 4-5시간째 해가지고 여기서 오프 인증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오프 실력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도 안 하겠습니다. 이제 유튜브 영상 올릴 건데 그건 댓글 보시고 알아서 판단하시고 뭐 정지 이력 없는 거 다 확인했고요. 71연승 오프 인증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는 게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궁금한 것이 있으면 포리님한테 나중에 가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형님들.